자, 이제 그러면은 매도존을 벗어났으니까요. 자, 매수존에 들어오니까, 자, 매수를 하겠습니다. 풋 매도, 선물 매수. 자, 직전 저점을 보고 선물 매수, 풋 매도. 저는 옵션으로 풋 매도로 들어가겠습니다. 선물 매수입니다. 선물 매수. 예. 그렇게 해서 매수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니까요. 뭐 올라와 주면 추가하면 되죠. 예. 자, 추가하면 되고 수급 매수고. 자, 매도존에서는 매수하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좀 빠져주기를 기다렸고, 이제 여기서 자, 매수를 했는데 요거 추가를 하겠습니다. 아, 예. 자, 가만히 자, 두 개만 체결이 됐습니까? 조금 더 기다려 봅시다. 예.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는 추가를 해야 되고, 할 수 있다가 아니고 추가를 해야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아, 자, 두 개만 체결됐어요. 어허, 이게 두 개만 체결이 되었습니다. 자, 두 개만 체결이, 자, 다섯 계약을 넣었는데 두 개만 체결됩니까? 자, 아, 예. 자, 나머지 세 개도 체결돼 가지고, 자, 다섯 개가 다 체결이 되었습니다. 예. 자, 지금 뭐 수급 매수입 매수존이니까요. 뭐 걱정할 건 없고요. 더 빠지면은 추가하면 되고. 자, 우리가 일단 한 번은 추가를 했잖아요. 예, 추가한 거는 이제 익청. 자, 지금 익청이 됩니까? 아, 예. 자, 요거는, 자, 익청. 예, 익청 됐죠. 예. 익청된 것 가지고 또 직전 저점을, 추가를 노려보고요. 자, 그렇게 해서, 자, 요거는 이제 가면은 일단은 고점을 가겠죠. 자, 어디까지 갈 것인가. 자, 일단은, 자, 수급도 다시 선물 수급도 매수로 올라서고요. 분위기는 좋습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요거 지금 저점에서 그래 고점 돌파 시에 지금 익청을 하려고 지금 대기를 시켜 놓고 있는데요. 자, 그렇죠. 자, 쭉쭉, 자, 올라와야 되는데, 자, 밀 때 쭉 밀어줘야 되는데, 돌파할 때 쭉 돌파해 줘야 돼요. 어허, 자, 안 되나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 일단 익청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43만 7천원. 자, 요렇게 우리가 수익을 익청합니다. 지금 보면은 지금 요 하얀 선 아래, 요 하얀 선 아래가 그 옵션의 매수존입니다. 매수존이고, 지금 옵션은 아침에 매수존을 줬다가 매도존을 줬다가 지금 오락가락 하면서 오락가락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옵션이 또 매도봉이에요. 그래서 지금 찌글거리고 있고요. 또 여기는 선물에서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여러분들 수급표 갖고 있죠? 선물 수급 매수의 매수존, 매수의 매수존. 그래서 우리가 요 직전 요 고점을 갖다 돌파하기를 바랬는데, 의외로 지금 요 위가 첩첩산중이죠. 이렇게 매도세도 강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첩첩 삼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익청하면서 43만 7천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